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피디님 잘 지내셨죠?
네, 날씨가 부쩍 추워졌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동안 엄청난 이슈가 터졌죠.
그리고 저희 안 본 사이에 제가 바빠졌어요.
네, 그래서,
<laughs> 10월 15일 정책이 발표되면서, 네.
네, 그 정책에 대한 이슈는 또 많으신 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11호 대책 이후에 동탄의 분위기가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네. 정말 유튜브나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동탄 지금 엄청 핫하다.
네. 얼마 전에 우리 대표님, 예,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인터뷰 잘 봤습니다.
<laughs> 진짜 그때도 그 상황이 어땠냐면 이쪽에도 손님 계시고 이제 손님 막 계시고 막 계좌번호 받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기자님 오셔가지고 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동탄 분위기 설명을 드렸었는데 짧게 나갔더라고요.
네. 아, 네네. 네. 네. 항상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희 유튜브에서는 좀 더 세세하게 이제 얘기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11호 대책 이후에 동탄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동탄 분위기, 일단 제가 있는 이 아파트 자체만 해도 하루에 세네 개씩은 그냥 계속 나가요.
와.
여기가 호수공원이잖아요.
네.
동탄역은 어떻겠냐? 사실 동탄역 같은 경우에는 정책 발표 전부터도 되게 핫했어요.
어,
6.27 대책 이후에 잠깐 우리가 한 달 정도 소강 상태로 있다가 사실 그 사이에 금액이 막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네. 네.
보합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원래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동탄역은 이미 주요 메인 단지들은 물건이 다 잠겼었고, 근데 이번에 정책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찾으시는 분이 더 많아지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을 보러 갈 때는 이렇게 집 주인분들이 집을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가지고 하겠다, 나 저 이거 할게요 하면은 갑자기 고민해보겠다, 하루만 시간을 달라, 또 좀 있으면 5천만 원 정도는 올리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좀 그런 분위기, 약간 그야말로 우리 부동산에서 얘기하는 불장이다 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어, 네네. 네.
그래서 동탄역부터 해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호수공원의 메인 단지들도 항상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탄대로 라인의 단지들은 거래가 엄청 많아요.
네.
제가 한 이번 달에 이제 10월 15일 이후로 이제 우리가 계약을 하고 이제 주말에 이제 계약서 많이 쓸 텐데, 이제 그런 거 집계가 되면 한 11월 중순쯤에 10월 거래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예, 가질 건데 거래가 엄청 많이 됐어요.
아, 네. 음, 그게 정말 중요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때 우리 제 뉴스 나왔다 했잖아요.
아, 네.
기자님이 물어봤어요. 실거주가 맞냐, 갭투자가 맞냐.
그럼 옛날에는 실거주랑 갭투자의 비율을 9대 1로 봤다면 이번에는 7대 3 정도로 갭투자 손님들도 연락이 많이 오시거든요.
네.
왜냐하면 다른 지역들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실거주가 아니면은 이제 집을 못 사게 됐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좀 현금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도 좀 여기 이제 투자해놔야겠다 하셨는지 집을 안 보고도 계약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동탄은 좀 분위기가 핫하다.
네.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사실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집은 한 채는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그리고 사실 똘똘한 한 채 누구나 가지고 싶지만 예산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한 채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이라고 해도 사실 주요 메인 단지들은 조금 오른 감이 있지만 이제 메인 단지에서 조금 벗어나는 단지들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현재 그 전에 기존 가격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빠르게 움직이셔가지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11호 대책 이후에 전체적인 호가는 어떻나요?
네. 호가는 다 올랐죠. 역세권은 진짜 많이 올랐어요. 거의 뭐 5천은 기본적으로 올랐고 한 1억씩 오른 단지들도 있고, 저희 그리고 진짜 제 손님 중에 한 분이 사시려고 했던 집도 지금 처음에는 10억 5천이었는데 하루 이틀 고민하시더니 10억 9천이면 팔겠다.
네. 네.
그렇게 해서 그냥 약간 보류가 된 상태인 집들도 있고 좀 전체적으로 호가가 오르고 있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 21년 고점으로 이제 이렇게 회복세가 아직까지는 아니지만 가고 있다.
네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저희 하우스디도 그래서 어제도 그렇고 지금 손님들이 물건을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네.
그러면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오늘 물건 내일 물건이 다르다. 예, 왜냐면 나가니까.
아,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다. 네.
그래서 문의가 전체적으로 갭투자나 실거주나 다 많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예전 영상에서도 6.27 대책 이후에도 저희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역시나 계속 그렇게 가다가 추가 대책 나오니까 호가가 또 어제 오늘이 또 틀려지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주저 마시고 빨리 전화 주셔서 우리 동탄 깡소장님하고 자세하게 상담 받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지금 핫해진 것만큼 많이 바쁘지만 그 와중에서도 바쁘니까 오히려 여러 가지 정보들을 더 많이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 단지들에 나갈 만한 매물, 당일에 이제 주요 매물들을 다 섭렵하고 있으니 연락 많이 주시고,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려요.
네. 네. <laughs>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매물 접수 부탁드리고요. 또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